안녕하세요. 허브경제티비입니다. 오늘 볼 종목은요, 우림피티에스라는 종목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얘가 이제 대왕고래 시추 관련된 건데 오늘 지에스글로벌이 좀 많이 움직여줬죠. 예, 그렇다고 해서 뭐 시추 관련돼 있는 다른 애들이 같이 움직였느냐라고 했을 때 딱히 그거는 아닙니다. 지금 보시면은 아시겠지만은 오늘 지에스가 움직였던 거, 지에스글로벌이 움직였던 거, 대왕고래 프로젝트 주관사 입찰 수혜를 기대한다라는 뉴스가 나와줬거든요. 그리고 어저께는 한국가스공사 이 부분도 나와줬죠. 그래서 어디가 선정이 될지는 모르겠지만은 뭐 일단은 지켜볼 필요는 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우리가 지금 어저께는 화성밸브라든지 이런 애들도 좀 움직여줬고 넥스틸도 살짝 움직여주는 모습을 좀 보여줬습니다. 예, 그런 흐름에서 지금 우림피티에스가 대장의 역할을 하고 있는 거는 아니라서 아쉽기는 하지만 그래도 일단은 여기 라인에서 저항을 받고 있는 구간에서 저항받고 훅 이렇게 어떻게 됐다? 꺼져버린 거라 그러지는 않았죠. 여전히 잘 버티고 있는 상태예요. 그리고 잭슨홀 미팅 이번 주에 있을 이벤트 지나고 나면은 어느 정도 시장은 또 방향을 좀 잡지 않겠습니까? 그렇다라고 하면 우리나라에서 지금 시장에서 조금 이슈가 되고 있는 것들이 몇 개가 없어요. 솔직히 말씀드리면 바이오 쪽이 하나 있고 전기차 화재 쪽이 있고 코로나 쪽이 있죠. 음, 그 다음에 이제 대왕고래 시추 관련된 거, 요 부분들이 있는데 여기 라인에서 이제 떨어져 나갈 것들은 떨어져 나가고 유지가 되면서 여전히 재료를 갖고 움직일 것들은 또 움직여 줄 거다라고 생각을 합니다. 뭐 코로나가 아마 가장 먼저 떨어져 나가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는데 일단은 흐름을 조금 지켜볼 필요는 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우리가 우림피티에스라든지 디케이락이라든지 넥스틸이라든지 화성밸브라든지 이런 애들 있죠. 한성 엔지니어링 계속해서 같이 한번 연결해서 좀 보고 계시면은 충분히 재미있는 액션이 나와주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요. 우림피티에스 같은 경우는 얘가 거의 이 년 동안 쭉 밀려 내려가고 저점을 유지하고 이런 식으로 삼각 수렴형을 만들고 거래량 터뜨리면서 처음으로 돌파가 나왔던 구간입니다. 이 년 만에 처음으로 고점의 추세 라인을 돌파하는 액션이 나왔습니다. 그쵸? 재료가 여전히 유지가 되고 있고요. 그 말뜻은 뭡니까? 첫 번째 돌파에 대한 조정 구간이 마무리가 되면은 다시 N자형 반등의 상승, 이게 우리가 일 차 상승이라고 하면 우리는 이 차 상승을 노려볼 수 있다라는 거니까 그 점 참고하시고요. 천천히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. 저 허브경제TV 공식 채널에 들어오셨던 분들은 아시겠지만은 저희가 뭐 다른 채널들처럼 하루에 막 백 개 정도의 뉴스를 여러분들한테 그냥 무한정 제공을 하는 게 아니에요. 여러분 중요한 게 뭡니까? 오늘 시장을 움직이게 하고 있는 주도 섹터라든지 아니면 시장의 주도주 이런 것들을 여러분이 알고 여기서 매매를 해야 되죠.
저희가 그런 것들만 안내를 해드린다는 얘기예요. 여러분 백 개의 뉴스를 받아서 여기서 여러분이 스스로 분석을 하고 여기서 어떤 종목을 찾아서 매매해야 되는지, 이거 여러분 일하면서 이 정보들 다 분석하기 어렵잖아요. 그래서 저희 허브경제티비는, 그리고 여러분 하루에 백 건 이상의 메시지가 뜬다고 생각해봐요. 그거 얼마나 귀찮습니까? 저 허브경제티비는 굉장히 중요한 것들, 여러분이 오늘 이 뉴스들만 알아도, 오늘 저희가 정리해둔 이것만 알고 있어도 시장에서 소외되지 않는다 라는 부분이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어, 뭐 감히 말씀을 드린다라고 했을 때는 저희 허브경제티비의 공식 채널을 이용을 하시면은 여타 다른 데보다는 조금 더 좋게, 아니면 조금 더, 어, 시장의 중심에서 놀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. 여기 입장하는 방법도 굉장히 간단해요. 클릭 두 번이면 되는 거고, 한 번 입장해 놓으면 여러분 일 년, 이 년, 삼 년 여러분이 원할 때까지 언제든 이용 가능합니다. 오늘 저녁에 저희가 여기다가 링크 하나 올려드릴 건데, 그거 링크 클릭하시면은요 무료 체험 신청도 가능하게 될 거예요. 그러면 여러분은 저희 허브경제티비랑 다음 주에 같이 뭐 할 수 있다? 매매할 수 있다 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마무리할게요. 오늘 하루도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.